씨발 놈들이 진짜. 잠깐만 있어봐.
다 내려가, 다 내려가. 야, 살려줘, 살려줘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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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까 그 새끼다, 아까 그 새끼다. 인준이! 아까 그 새끼다.
어우 씨발 진짜. 야, 어디 있냐 민재야.
아, 피가 너무 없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아니 씨발. 야 씨발 어떤 새끼가 이거 쐈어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어, 좆됐는데?
아, 좆됐다. 이거 어떡해?
<laughs> 화염병.
남아있어, 우리.
우리
아니, 그게 단데?
아!
뒤에, 뒤에, 뒤에.
Making jokes about Savannah all day, and
잠깐만, 잠깐만, 우리 잠깐만.
아,
잠깐만.
싸우고
아까 뭐가 문제였지?
기름통이 터졌어,
that man is a living legend.
누군가 기름통을 쐈지?
나 아니야.
마음 아프네.
누가 기름도 어떤 새끼야 진짜.
야, 리플레이 돌려, 야.
야, 나도 해.
야, 리플레이 돌리고 가, 안 돼.
야 이거
보는 중, 보는 중.
우리 다 모았을걸, 그때?
다 모아, 다 모아.
던졌어, 던졌어, 던졌어.
다 모았어.
너 키만 하면 돼. 내가 활병 던졌다.
잡은 거 아니야?
여기, 여기, 여기.
아니네.
어, 어, 좋아.
아, 이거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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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헌터인가 얘? 아.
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그냥 근처에 화염병 터진 거야 저거.
잡았어.
여기 찾아다.
오 씨발 놈들이 진짜.
여기까지 나와 있어. 나와 있어.
나와 있어.
나와 있어.
<laughs> 아니, 인준이.
잠깐만 있어봐. 자, 아들, 헌터.
편하다.
네, 헌터.
여기서 내가 일어나니까 아까 그 새끼다, 아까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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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진짜?
그 새끼다.
자, 인준이 일단 아니고.
아까 그 새끼다.
아, 인준일 수도 진짜. 야, 어디 있냐 민재야.
아, 피가 너무 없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저 방금 불 보여줘 이제 하니까.
이발 진짜. 야, 잠깐만 다시. 약간만 1초만 뒤로. 오케이.
난가?
자, 여기서
아, 잠깐만. 아, 아닌 것 같은데, 아직. 아직 아닌 것 같아.
탕탕.
아, 피가 너무. <laughs> 어, 아닌 것 같아. 아, 아닌 것 같은데.
그래, 불 있잖아 지금.
어, 뭐야. <laughs> 잠깐만.
왜 불이야?
아니, 일단.
야, 나 참고로 이때 있잖아. 나 칼 만들고 있었다. 아니 씨발.
맞네. 근데 불 붙은 것 같긴 한데, 저기 뒤에 보니까.
불 붙었어 이미.
지금 불 소리 난다. 지금 소리 난다. 지금 소리 난다.
이발 진짜. 야 씨발 어떤 새끼가 이거 쐈어.
아, 한번 보자, 일단. 계속 돌려보자. 아, <laughs> 야, 정인준.
이발 진짜. 야.
아, 봐봐.
야.
잠깐만. 봐봐. 여기서 아니.
아니 씨발.
레이저 포인트를 봐, 레이저 포인트를.
레이저 포인트가 기름통을 향하고 있네.
아니 그 인준이가 여기서 계단 밑에서 쌌는데 기름통이 맞을 것 같지 않단 말이야.
아, 그건 그래.
야, 근데 내가 내 기억상으로 진짜 중간에 있는 게 먼저 터졌어. 이거는 박민지 아니면 정인준이다.
<laughs>
일단 난 누워 있었어. 난 누워 있었으니까 일단 난 확실이야.
나는 불이 터지는 순간까지 계속 칼 만들고 있었어.
하나, 둘, 셋, 다섯.
그대로 문제 아니야. 여기서 또 시민인데, 트롤 시민이네.
어떤 새끼가 이거 자, 이 순간에 불이 붙었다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어, 좆됐는데?
<laughs> 좆됐는데.
아니야, 홀리그브가
<laughs> 아니, 장관이네. 남아있어.
아니, 그게 단데?
장관이네.
그래 보자.
<laughs> 둘이 왜 구경 중인데?
아니.
아니, 뭐 17 봐?
예정지 왔어.
아니.
자, 범인은 정인준으로 하는 걸로.
아, 여기서 쏴서 기름통 맞을 수가 없어, 여기서. 알고 맞나?
아니, 맞을 수 있다니까. 그리고 박민재도 잘 모르겠어. 박민재가 범인인가? 아우 씨발 진짜.
아니야, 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.
야, 어디 있냐 민재야.
아, 피가 너무.
여기 지금 뒤에 벽에서 맞았단 말이야, 포스터에.
근데 내 모습이 안 보여, 아예 나는. 기름통 근처에서.
아니, 마지막에 불 붙였을 때 보였어. 여기 맞았단 말이야, 피 계속.
어.
아니 씨발.
봐봐.
야, 잠깐만. 야 씨발 어떤 새끼가 이거 쐈어.
<laughs>
자, 여기 흑형 있고, 여기 민재 있어.
나 아니야.
자, 박민재, 정인준.
내 생각에 얘들 중 하나야. <laughs> 내 생각에 1층 조합 둘 중 하나야.
아니, 정인준이라니까. 정인준 아닌 박민재라니까.
아니, 나는 왜 보이지가 않아, 근데 모습이. 아예.
여기 있잖아. 여기 너야.
아, 아직까지는 여기 불이 안 붙었어.
아, 아니.
아까 그 새끼다, 아까 그 새끼다. 인준이! 지금 reloading 소리 누구야?
아, 정인준 아니야?
인준인가? 아, 왼쪽에서 왔는데?
야, 한번 봐봐. 다시 돌려봐.
아까 그 새끼! 아니, 인준이 아니야. 인준이 아니야. 둘 중 한 명 reloading 했어.
난 총을 들고 있지.
난 아까 말했지? 난 칼만 들고 있었다고. 민재도 기억할 거야.
박민재.
내가 내려서
아니, 잠깐만.
<laughs> 왜 그랬어?
쏜 게 이거밖에 없는데.
<clears throat> 아니, 근데 원래 부활하고 나면 당연히 보호 본능이 자극하고 인간이라면 당연히 장전을 하는 게 정상이야. 그건 다들 동의하잖아.
아니, 칼을 써야지, 임마야. 야, 씨발! 정인준도 사격 각이 좀 애매해서 그렇지.
어떤 새끼가 이거 쐈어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<laughs> 진짜 볼 때마다 웃기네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 하면서 아까
이거 박민재 목소리 아니냐? 다시.
민재가 여기서 이쪽으로 나왔어. 봐봐.
아니, 씨발. 야, 씨발, 어떤 새끼가 이거 쐈어?
나 아니야.
<laughs> 새끼 걸렸네.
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오해야, 오해라고, 오해야, 오해라고,
잠깐만 봐봐.
새끼 검거당했네. 야, 이거 박제해서, 어?
<laughs>
오해야, 오해라고. 아니.